예, 여기는 서울입니다. 저희가 옥상 저런 이제 아스팔트 싱글, 예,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저희가 이제, 예, 싱글 방수 페인트를 이렇게 적갈색으로 칠했죠. 싹 칠해서 이 지저분하고 너덜너덜 하던 거를 전부 방수 실리콘으로 쏘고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예, 깔끔하죠. 30년 된 집. 예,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지붕 형태가 아주 새롭게 됐습니다. 걷어내고 다시 하려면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방수, 예, 페인트를 칠해 가지고 이제는 비가 와도 다 튑니다. 이렇게 빗방울이 탁탁 튀어 가지고 이제 더 이상, 예, 누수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철저하게 해서 지저분하고 걷어져 있고 막 너저분하던 거를 저희가 싹 해서 공사 전 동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던 걸 잘 해드렸습니다. 방수척척 박사입니다.